시골에 있다 보면 특히 우리 저희들 상리는 여기 영천 지역에서도 조금 오지에 해당되는 지역이거든요. 거리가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어른들한테 문화적인 혜택이나 또 외지인들이 왔을 때 뭔가 마을에서 뭔가를 이렇게 하고 갈 거나 이렇게 뭐 즐기고 갈 그런 거리가 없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저희들이 이번에 어 주민들과 또 외지에 있는 분들이 같이 합심해서 공동으로 뭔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 저희들 이번에 작은 마을 큰 문화입니다. 전통 엿, 그러니까 쌀엿을 우리 상리에서 나는 쌀로 해서 어른들과 함께 이렇게 만들어 보고자 해서 진행을 한 거고요. 또 하나는 옛날에는 어른들이, 지금은 식탁 문화지만 옛날에는 좌식에서 이렇게 밥상 어디 들에 논에 일하러 갔다가 오면은 밥상보를 누군가는 와서 밥을 먹고 할 수 있도록 상, 상을 차려놓고 위를 덮었던 게 밥상보거든요. 이런 것들도 어른들이 추억을 되살리고 그거를 같이 공유해서 이야기, 옛날 우리 만들 때는 이렇게 했고 옛날에 이렇게 살았다 이런 화제거리, 얘기거리를 하면서 외부인들과 또 우리 귀농귀촌 하실 분들도 계시고요. 또 우리 마을에 토착민도 계시지만 같이 해서 뭔가 큰 그림을 그리고 하기 위해서 이게 밥상보와 전통 쌀엿을 준비했습니다. 만들기로 했습니다. 마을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잘 사실은 드뭅니다. 근데 이런 계기가 되면 어른들도 옛날 이야기도 하시면서 지금 보시, 보시니까 어른들 막 되게 정겹고요. 아, 이게 마을의 활력소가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